아버지 사업이 부도나면서 엄마와 난 지리산 외할머니 댁으로 향했어. 얼마 지나지 않아 엄마도 도시로 돈 벌러 가시고 난 외할머니 집에서 혼자 초등학교에 다니게 됐지. 왕복 십팔 킬로미터 산길. 아침 저녁으로 그 길을 칠 년 동안 걸었어. 해가 금방 지는 깊은 산골이라 혼자 다니기엔 무섭고 위험했어. 그래서 할머니는 학교에 허락을 구했고 그때부터 흰둥이와 등하교를 함께했어. 흰둥이는 진돗개와 풍산개 믹스, 덩치 큰 한 살짜리 개였어. 학교에 도착하면 교무실 옆에 얌전히 묶여있고 비 오거나 추우면 선생님들이 안으로 들여보내 낡은 담요 위에서 잠들곤 했지. 학교에 오갈 때면 내 앞을 조금 앞서 걷다가 가끔 뒤돌아보며 라는 눈빛으로 날 챙겼어.
잘 따라오고 있지?
중학생이 된 후에도 흰둥이는 여전히 자기가 지켜야 할 아이처럼 나를 바라봤어. 부모님 사정이 좋아지면서 고등학교는 서울에서 다니게 됐어. 방학 때마다 내려가면 미친 듯이 나를 반기던 녀석. 내가 떠난 뒤엔 며칠씩 밥도 안 먹고 기운도 없었다고 할머니가 말하셨어. 스물여섯, 대기업에 취직하고 새 양복을 입고 할머니를 뵈러 내려갔지. 흰둥아, 형이 드디어 해냈어. 웃으며 말하자 흰둥이는 대답이라도 하듯 하고 짚고 가만히 나를 바라봤어.
멍.
그리고 삼 일 뒤 흰둥이가 조용히 무지개 다리를 건넜단 전화를 받았어. 지금도 외할머니 댁 감나무 아래에 흰둥이가 잠들어 있어. 내 친구, 내 보호자, 내 외로운 시절의 형제였던 흰둥이.